이번에는 컴퓨터응용가공 산업기사 연습도면 11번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면은 다음과 같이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. 카페에 가시면 내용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 보면 요렇게 타원이 되어 있는 부분, 요 부분 좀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서 모델링 들어가시고요. 그 다음에 XY 평면에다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박스를 그려야겠죠? 박스에서 가운데, 센터에서 수평, 수직 해주시고요. 그 길이는 여기에 이제 스케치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요. 좀 깔끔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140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도면에서 100 정도 되어 있습니다. 자, 닫기 해주시고요. 자, 지금 박스가 또 두 개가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박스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중심점에서 자, 이렇게 해서 이런 박스가 하나 생겼고요. 또 이쪽에서 위로 해서 이제는 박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치수를 구속을 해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치수는 지금 도면에서 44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 치수 좀 뒤로 밀어야겠네요. 그 다음에 치수에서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거리는 도면에서 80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 거리는 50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거리는 위에서 봤을 때 121입니다. 121 이렇게 해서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. 자, 근데 이것만 그리는 게 아니고요. 또 그릴 게 많기 때문에 타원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타원이 센터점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외반경이 지금 100으로 되어 있고, 그러니까 50이고요. 외반경이 폭이 30이니까 15 그래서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치수기입을 줄 텐데요. 자, 여기 센터에서부터 이선까지 거리는 지금 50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 측면까지 거리는 15입니다. 다시 한번 더 주시면 구속이 가능하겠죠. 자, 다시요. 치수해서 자, 이쪽 중심 잡고 이쪽 잡아서 옆으로 안 나오네요. 이쪽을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치수기입해서 센터 잡고요. 여기 측면 잡아서 이렇게 50 해도 구속이 되죠. 자, 둘 중에 하나만 주시면 구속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치수가 하나 더 있죠. 자, 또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센터에서 그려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외반경이 30이니까 15고요. 그 다음에 내반경이 지금 길이로 봤을 때 60이니까 30입니다. 자, 모양이 맞나 확인해 주시고 확인키 눌러 주시고요. 자, 또 치수 줘야겠죠. 자, 센터에서 이쪽 측면 치수, 자, 60이니까 30 들어가 있고요. 자, 또 한번 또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여기 15 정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센터에서 이쪽 치선에서 30이니까 다시 또 아까처럼 또 나오네요. 그러면 이 선 잡고요. 센터 잡아서 먼저 뭐부터 잡아야죠? 센터부터 잡아야죠. 센터 잡고 측면 잡고 이렇게 해서 30 해서 완전 구속이 됐습니다. 근데 지금 도면에서 보다시피 이쪽에 R5가 들어가 있어요. 이 부분을 스케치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트림이 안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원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원을 R5니까 10짜리 원이겠죠. 자, 그러면 이 10짜리 원은 어떻게 존재를 해야 되냐면요. 이 두 빗면에 어떻게 돼요? 접선을 이루고 있어야겠죠. 마찬가지로 자, 얘 중심 움직이면 얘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이 선 잡고 그 다음에 이 선 잡고 잘못 잡았죠? 자, 중심점 안 나오게 잡아주시고 얘도 중심점 안 나오게 잡아주신 다음에 탄젠트. 자, 그 다음에 뭘 해주시면 되냐면 트림으로 잘라내시면 됩니다. 어디요? 자, 이 선, 이 선, 이 선 잘라주시고 요 R10 그대로. 만약에 이 R10이 마음에 안 드시면요, 지우시고 치수에서 R6을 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R5 이렇게 주셔도 되죠. 자, 그러면 이걸 끊어버리면 안 되니까요. 얘를 뭘 할 거냐면요. 대칭을 하겠습니다. 대칭 곡선은 다같이 얘고요. 중심선은 이 축선이겠죠. 적용해 주시고요. 자, 또 곡선이 이번엔 하나, 두 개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축선은 다같이 이 축선이 되겠죠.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접선들 그렸고요. 또 여기 또 그릴 게 많이 있어요. 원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중심점에서 자, 가만히 들인다 한 다음에 이 기준 중심에서 원의 파이가 35파이입니다. 하나 그려주시고요. 또 이제 여기 존재하는데요. 원이 또 존재해요. 어디 있냐면 요 선상에 원이 존재하는데 이 원의 파이는 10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10파이인데 자, 이 10파이를 이 중심선상에 놔둬야 되기 때문에 이 중심하고 이 축선, 자, 가만히 들이대시면 이 축선하고는 어떻게 동일선상이 있어야겠죠. 자, D 한번 해볼까요? 다 됐고요. 자, 얘도 어떻게 돼요? 4개가 존재하니까 얘는 또 뭐로 해야 될까요? 패턴 곡선으로 해야겠죠. 네, 곡선 선택해달라니까 해줬고요. 자, 회전점 지정은 여기 원점이죠. 원점이니까 어떻게 돼요? 원점 해주시고요.
그 다음에 개수 4개 90도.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들어갔죠. 자, 이렇게 스케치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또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요, 치수들을 조금 이렇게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포인트 같습니다. 자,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 다음과 같이 이제 들어 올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연결된 곡선으로 해서 이 바닥면은요 10mm죠. 10mm인데 방향은 반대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적용 하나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가 이제 얘네들이죠. 이 선들. 자, 근데 자, 여기서 얘네들은 어떻게 올려야 되냐면 연결된 곡선에 끊어 주시는 게 좋겠죠. 자, 이렇게 끊어서 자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쪽 선 잡아주시면 되겠네요. 자, 들어 올릴 건데요. 이 높이가 20mm인데 한 35mm 정도 올릴 거고요. 그 다음에 구배가 있어요. 시작 한계로부터 몇 도 정도 그려졌냐면 양쪽으로 10도니까요. 10도 해서 뭐지요? body 선택이 뭐지? 결합해서 body 선택되어 있습니다. 확인해서 끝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제 여기 요 평면에다가 뭘 그려야 되냐면 호를 하나 그려야겠죠. 호. 자, 호를 이렇게 호를 하나 그렸습니다. 자, 호를 그렸으면요, F 요 살짝 돌려서요, 교차 곡선을 하나 잡아 주시고요. 적용. 그다음 이쪽도 잡아서 적용해 주시고, 이 두 교차 곡선은요, 우리가 구성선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앞에서 보시고요. 점을 찍어서 얘를 구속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점 찍어 주시고 여기도 점을 찍어 주시고요. 자, 구속 조건에서 여기 점이 나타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세요. 이 점하고 그 다음에 이 선하고는 어떻게 곡선상의 점에 이 선상에 있다라고 해주셔야 되고요. 이 점도 이 선상에 있다라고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치수가 기입이 가능하겠죠. 이 선에서부터 여기까지인 거리 도면에서 20 되어 있습니다. 양쪽이 20입니다. 자, 이 점 나왔죠? 이 선상에서 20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호의 크기는 지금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, R이 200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완전 구속이 됐겠죠? 자, 근데 얘네가 구속되면서 이 길이가 좀 짧아졌으면요, 이쪽을 칠 수 있게 조금 늘려주세요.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나중에 면을 잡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렇게 하고 스케치 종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제 datum을 하나 잡으셔야 되는데요. 곡선상에 어디요? 이 곡선상에 있는데 이 곡선상의 끝에 있죠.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이 면에 대해서 스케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잡아주시고 Z축 더블 클릭, 그 다음에 참조 선택해서 수평 방향은 다음과 같이 이 선입니다 라고 해주셔야 그리기 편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호를 그려서요. 자, 이 호가 이렇게 쫙 돌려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끝점이 보일 거예요. 끝점에 일치시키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앞에를 보시고요. 호를 크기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센터 나올 때 치수 넣을 수 있죠. 자, 호의 크기가 120입니다. 120. 자, 근데 120인데 이 중심하고 얘하고는 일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뭘 해주셔야 되냐면요. 이 중심선하고요. 이 축선하고는 동일선상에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를 이제 살짝 늘려서 좌우로 벗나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스케치 종료 끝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매번 쓰는 거죠. 네, 가이드를 따라 sweep 곡선 선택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가이드 곡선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확인. 자, 그러면 trim body로 해서 자, 이 단면을 어느 거에 의해서 이거에 의해서 반대 방향으로 따내야겠죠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. 이제 offset을 이제 몇 개를 해야 되냐면요. 하나는 3mm, 또 하나도 3mm입니다. 자, 이거 잡고요. 방향 반대했네요. 3mm 적용해 주시고요. 또 이거 하나 잡아주시고 방향 반대로 해서 3mm. 자, 각각 3mm씩 올라가 있는 것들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요거는 컨트롤 B로 해서 숨겨 주시고요. 바닥에 맨 처음에 있는 거죠. 맨 처음에 올라올 게 타원이 요 면까지 올라오거든요. 자, 쉐딩 다시 wireframe 보시고요. 자, 돌출을 해서 올릴 거예요. 자, 끊어 주셔야겠죠. 왜 뭐가 들어가 있죠? 여기 보면 호가 들어가 있죠. 자, 선을 하나씩 선택을 해주세요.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확대해서 자, 이렇게 하나씩 해주시면 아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요. 이렇게 해주셔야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선 하나 잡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따라가 보면 요 선이고 요 선이겠죠. 자, 줄이시고 또 옆으로 옮기시고 여기 가시고 여기 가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선, 그 다음에 요 선, 그 다음에 요 선까지 올라갔네요. 자, 얘가 올라갈 거예요. 이렇게 올라갈 건데 어디 면까지 올라갈 거냐면요. 선택까지 가겠죠. 어디죠? 어딘지 잘 안 보이시면요. 여기 면이다 라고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적용, 결합이죠. 네, 적용해 주시고요. 다시 또 한번 또 wireframe 보시고요. 이번에는 원이 올라올 거예요. 원. 자, 원이니까 이제 연결된 곡선 끊으셔야겠네요. 요 원이죠. 이 원은 어디까지 올라오죠? 자, 여기서 쉐딩 다시 한번 걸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끝에 값을 어디요? 선택까지, 어디? 요 면까지 올리겠다라고 해주셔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또 취소하시고요. 자, 이번에는 구멍이 빠지기 때문에요. 컨트롤 B로 요 선을 숨기시고요. 다시 한번 wireframe 봅니다. 자, 따낼 원이 보이죠? 그러니까 돌출로 해서요. 자, 요 원하고요.
잠시만요. 어디까지 돼 있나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 원에서 맞네요. 다시요. 자, 돌출해서 이번에도 연결된 곡선 어딘 거죠? 요 선, 그다음에 원만 선택하면 되겠죠? 4개 요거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쉐딩 거셔서요. 시작 위치가 이제 틀려졌어요. 어디냐면 선택까지 해서 어디요? 여기서부터 올라옵니다. 그리고 빼버릴 거죠. 빼기. 어디서? 이 제품에서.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빠졌겠죠. 그럼 이 부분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컨트롤 B로 숨기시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죠? 구를 그려야겠죠. 구의 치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구루에서 자, 위치를 잡아 주셔야겠죠. 센터에 있네요. 센터 00. Z값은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요? 원점에서 41mm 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확인해 주시고요. 빼기고 파이는 지금 얼마냐면 SR13이니까 26파이겠네요. 자, 미리 보기 하면 다음과 같이 보이네요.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 했으니까 컨트롤 W에서 숨기시고 solid body만 나타내 주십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꼭 해야 되는 블렌드죠. 직각인 부분에 R이 얼마로 되어 있냐면 12-R5로 되어 있으니까요. 5하고 엔터 치세요. 엔터 치시고 각각의 홀을 여기 엣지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순서대로 해주시면 좋겠고요. 자, 잘 보이죠? 여기 돌리시면서 여기 엣지, 여기 엣지, 여기 엣지. 혹시라도 빠졌나 확인해 주시고 적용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바깥은 지금 R이 또 라운딩가 3이 돌았네요. 그러면 3하고 엔터 치시고요. 자, 여기 3이 돌았습니다. 적용해 주시고요. 나머지는 1이 돌았습니다. 1 해서 엔터 치시고, 자, 한 번에 돌리기 위해서는요, 요런 엣지들을 미리 작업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요런 엣지들 먼저 자, 돌리셔서 다시 여기 엣지, 여기 엣지 또 움직여서 확대해서 여기 엣지, 이쪽 엣지 잘 됐죠? 자, 잘 됐나 확인해 보시고 맞으면 어떻게 돼요? 적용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돼요? 이런 선들을 한 번에 잡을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죠. 만약에 잘못되면 Shift 누르고 해주시면 또 다 추가 삭제가 가능합니다. 그런 기능도 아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에 과제 연습과제 11번 모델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